시월 십사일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성막 제작에 대한 모든 방법을 다 지시하신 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유다지파의 브살렐을 지명하여 불러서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채워주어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온갖 기술을 갖추게 하겠다. 그래서 브살렐로 하여금 성막의 여러 기구들을 어, 만드는 그 일을 맡기겠다. 그런 뜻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음, 하나님께서 본격적으로 성막을 제작할 그런 만들 총책임자를 임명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에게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 수 있도록 기술을 갖추게 하고, 또 세공일, 보석을 깎아내는 일, 목수, 나무를 조각하는 일까지도 맡기겠다. 사실 그러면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혼자 그 많은 일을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브살렐 혼자 모든 일을 하게 두지 않으시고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을 또 붙여주세요. 그리고 또 여러 기술 있는 사람들을 협력자로 세워주십니다. 그래서 참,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도 혼자서 하도록, 어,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동역자를 세워주셔서 합심하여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이제 브살렐을 세우실 때 성령님을 채워주시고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온갖 기술을 갖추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셨듯이 우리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일을 맡기실 때 역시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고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온갖 기술을 갖추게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아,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실 때 예배드리고 전도하는 그런 영적인 일을, 일을 할 때만 아니라 또 세상에서 여러 가지 그 학업이나 살림이나 또 비즈니스나 육아나 봉사 등 세상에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도 할 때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평상시에 우리 일상의 과업도 성령 충만을 받아서 멋지게 할 수 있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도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온갖 기술을 갖추게 해주셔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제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지시하십니다. 너희는 안식일을 지켜라. 이것이 너희 대대로 나와 너희 사이에 세워진 표징이 되어 너희를 거룩하게 구별한 이가 나 주임을 알게 하겠다. 그런 말씀. 이 표징이 된다는 것은요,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안식일을 지키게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특별하게 선택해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다는 그런 사실에 대한 표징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했는데, 하나님은 성막을 거룩한 공간으로 정하셨듯이 안식일로 거룩한 시간으로 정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막이 구별된 거룩한 공간이듯이 안식일은 거룩한 시간으로 구별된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정해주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휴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과 온전하게 교제할 수 있는, 집중적으로, 평소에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집중적으로 하루를 쉬게 하시고, 그래서 특별히 안식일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돈독하게 풍성하게 향유하는 날로 이렇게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일을 우리는 소중히 여겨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그 주일이니까요. 주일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풍성하게 향유할 수 있도록 쉬게 하시고, 일상의 일을, 그리고 하나님과 더 깊이 교제하도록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어서 하나님이 엄하게 경고하십니다. 안식일은 너에게 거룩한 날이므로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 그날을 더럽히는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한다. 야, 이렇게 하나님께서 왜 엄격하게 강조하셨을까요? 왜냐하면 성막 건설이 시작되는 시점인데, 그래서 사람들이 야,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이 일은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쉬지 말고 빨리 일을 마쳐야 되겠다라고 하는 조바심을 가지고 안식일에도 일을 시킬까 봐 하나님께서 아주 엄격하게 그렇게 지시하신 것입니다. 그날에 일을 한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의 결례로부터 제거될 것이다. 언약 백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엿새 동안 일을 하고 이런 날은 나 주에게 바친 거룩한 날이므로 완전히 쉬어야 된다. 근데 여기서 완전히 쉬어야 된다는 그 말의 내용 중에서는요, 제오 계명이 원래 이렇게 되어 있었죠. 너희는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되고, 또 너희 아들이나 딸이나 너희 남종이나 여종이나 또 너희 집짐승이나 너희 집에 머무르는 나그네라도 일을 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스스로 안식을 안 하면서 일을 해도 안 되지만은 다른 사람들이 안식을 빼앗으면서까지 일을 진행시켜서 소기의 자기의 목적, 성과를 다 내려고 하는 욕심도 하나님을 배반하는 큰 죄이다 이거예요. 겉으로 볼 땐 뭐 하나님이 한다고 하지만 결국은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범죄이다, 그런 뜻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안식일 지켜야 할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시죠. 이 이스라엘 자손은 이 안식일을 영원한 언약으로 삼아 그들 대대로 지켜야 한다. 이것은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세우신 영원한 표징이다. 그렇게. 왜냐하면 나 주가 엿새 동안 하늘과 땅을 만들고 이런 날에는 쉬면서 숨을 돌렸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이 왜 그러면 영원한 언약의 표징이 될까요?
백성들이 안식일에 철저하게 쉬면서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서 명상할 수 있게 하고, 또 성막과 거기에 많은 기구들을 명상을 통해서 이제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맺은 언약, 시내산 언약이죠. 십계명을 주시고 율법을 주셨던, 그래서 백성들이 예, 지키겠습니다 했던 그 언약이 영구하다는 사실을 상징하는 징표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일하시고 난 뒤에 제칠 일에는 숨을 돌리고 쉬셨으니까 하나님의 백성들도 역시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안식일이 아니라 이제 주일을 쉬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크리스찬들은 안식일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제 제정하신 것이라고 하면은, 주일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기념하기 위해서 세워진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그 날을 기념해서 우리가 주일을 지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어, 원래 안식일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완성을 기념하면서 쉬게 하신 것이었지만, 그 후에 인간의 타락으로 말미암아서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구원 사역이 필요하게 됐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이루어 주신 그 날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와 부활을 기념하는 의미에서 주일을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일에는 세상 일을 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상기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집중해 나가는 것이 복된 주일인 것입니다.